근데 우리는 이 이거 이거 더더 이거 더 맛있어요. 야, 이거 순대 튀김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아 순대는 내장 튀김. 아 이거, 어, 이거 처음 먹순 근데 <laughs> 예, 여, 여긴데, 뭐, 여긴 어차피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알려줘도, 그죠? 못 와요. 그냥 우리 동네입니다. 아니, 우리 사무실 옆에. 자, 순대집 소스 만드는 중.

어디요? 고수를 뭐라고 말하고 그러죠? 고수 뭐라고 그러죠? 고수? 고수를 뭐라고 고수. 그래요? 보수 연해 되게 연해 선지가 진짜 연해 세거이 적응 안되는 베드한풀 이렇게 싸가지고 이거 진짜 어, 어, 아니야, 화장품 냄새 나요? 아니 아니야 아니 화장품 진짜 흔한 맛 뭐라고 그러지 이거? 하이바. 로. 하이바. 로. 하이바. 옥. 이 어. 거요이 순대 튀김. 진짜 맛있어요, 순대 아 <laughs> 내장 튀김.

Sunday, 데 u n d a y v i e t s u n d i c h i v i e n a m s o a d d a m s m s a d d a 죽 나왔어요. 짜우롱 죽, 죽 구경시켜. 작은, 작은. 죽, 누가? 아, 죽, 이게 죽입니다. 이거 죽. 먹어, 다 짜우롱, 짜우롱, 짜우롱. 짜우롱 먹고. 음식도 고생도 하고. 자, 우리가 점심에 먹은 게 이렇습니다. 요두 병. 베트남 술, 한 박스. 오늘 뭐, 결정한 것들 많이 있어요. 여러분. 아, 이거 아까워. 싸갈 수 없습니다. 어, 이거.

쥬게 식? 로얄. 아. 치시. 자. 자. 아, 오 먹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식당 아니고 가정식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아이한테 미 아이고, 당고지효이이게렁우렁찜 집에서 직접 만드셨대요. 그, 수학 선생님께서 우렁오입니다 네. 응. 유튜브 t 스 b 스 r d 트 u s t a bird, j 있 s t a o n e s i 는데 우리나라 동그랑땡인데 우렁이 들어가 있는 거. the w o 게 l d I'm not going to eat it. I'm 이 o t 집에서 n g to e 대 t i 요 i 요 not going to eat it. I'm 베트남 가수 중에 베트남 국민 가수 미땀미미땀 미땀 단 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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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단밑요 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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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이 밑단 밑많은단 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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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단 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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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두 개째 밑단 밑단 밑 네. 자 하이퐁 개국수 여기 하이퐁은 아니고 우리 사무실 있는 데는 동네 이름은 모르겠고 하노이 어디입니다. 서울에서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자 이게 하이퐁 개국수입니다 여기 속긴지뭐 뭐. 저는 이런 건 절대 안 먹고. 오로지 모닝글로리 이거 들어가요 모닝글로리 국물 그다음에 요런거요런거 여기 이것도 있어요 완자 완자 다 맛있어요 아이폰 아이폰 복수는 이래요 색깔이. 여기 하이퐁 주세요. 하이퐁까더맛있어요까더맛있어 26만동 이면은 옛날 같으면은 만 만삼 만삼천원 근데 지금 환율이 거지같으니까 만원 사천원에서 만원 오천원 되겠네 한국돈이 거지가 됐어요 아주 베트남에서도 환율이 거지같아잘 먹었습니다 네, 드디어 여기 밤이 비싼밥이 먹어 봅니다, 제가. 비싼밥미를 처음으로 먹어 봐요. 밥이 양꼬치밥. 이 양꼬치밥입니다. 밤에만 열어요, 여기. 한 네, 지금 오전 7시 17분인데 네, 사람들이 없어요. 네. 네, 기도 기도하는데. 내가 네, 이제 이걸 모신 네, 사당이죠. 처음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희한하다. 아 여기 있네. 여기 는 이제 지도하는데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여기서 네. 여기 들어가서 발견된. 이 거북이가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잘란데 이거 보이나 안 보이네. 자, 이집이집거 20, 20 시켜볼게요 길거리 중. 어. 나 먹겠다 야 자, 아침 식사. 어 이거 얼마야? 4만 동. 라0 이거 15어 오케이. 아. 자, 길거리 쌀국수고 이거. 고추 안 넣으세요? 파만 넣으세요? 저는 이렇게 먹습니다. 아자 매콤한 거, 됐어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이거좀셔야 돼요. 예, 이거 몇 개, 몇개 넣는? 너무 많이 넣어. 엄청나게 매워. 하 이게 이게 그. 물소 생고기 육 생고기 생고기. 거 고파지. 괜찮버 맛있네. 아 있어, 이지 고기도 연하네. 물소 물소 이 원래 워낙 질겨요. 그래서 식당도 물소 고기 식당이 따로 있어요. 방금 자카페지향카페지향거 왔어요 여기 카페지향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카페지향 아이스 에그 커피입니다 아이스 처음 먹어봐 따뜻한 거 먹어봤는데. 엄청나게 흐리네요